오늘의 주제는 시기와 질투심 때문에 우리 문중은 곤욕을 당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용헌공 할아버지의 빠른 승천은 영일오씨 부인의 고종사촌 오빠 김안로의 영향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남들보다 중종의 총애를 받고 빠른 성찰을 함으로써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 되어 미움을 받았을까? 결론은 위 두 가지를 합쳐서 결국에는 용헌공을 욕되게 한 중종시대의 우리 문중의 불운이라는 것입니다. 1756년 병자부에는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김안로는 영일오씨 할머니의 고종사촌 오빠인데 용헌공께서는 김안로를 독을 품은 독사와 같아서 가까이 하지 않았다. 이렇게 애써서 김안로와 용헌공과의 관계를 기록해 두었습니다. 자못 용헌공 할아버지의 삭탈관작이 억울하다는 것이죠. 또 용헌공 할아버지의 빠른 승천은 김안로와의 관계가 없다는 내용이 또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1888년 무자부부터 빠져 있습니다. 용헌공 할아버지를 삭탈관작해 한 자들의 명단입니다. 대산 성세창, 대사간 유인숙, 좌의정 홍언필, 우의정 김극승, 우찬성 윤인경, 좌찬성 소세양, 좌참찬 김안국, 우참찬 정옥형, 특진관 상진, 참찬관 이옥손. 이 자들은 용헌공 할아버지께서 작고하신 지 3년 9개월 뒤인 1539년 12월 17일에 용헌공 할아버지를 삭탈 관작해 합니다. 이유는 김안로의 당이어로서, 당이어 같은 일당으로서 흉적이라는 이유로 삭탈관작을 시켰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중종임금의 총애로 용헌공께서 너무 빠른 성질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조선왕조실록에도 나옵니다. 특히 소세양이라는 놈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황사우는 어질거나 능력도 없으면서 숭품에 오른 자로서 안로와 절친했습니다. 이렇게 소세양의 말에서 금방 알 수가 있죠. 안로와 절친을 했기 때문에 능력도 없는 사람이 우찬성에 올랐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시기와 질투가 같은 나이 동갑인 소세양으로부터 나온 것이죠. 이것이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이때 소세양은 호조 판서였습니다. 그러니까 용헌공 할아버지께서 우찬성이 되시는데 저보다 위로 먼저 올라간 것이죠. 소세양은 용헌공 할아버지와 동갑입니다. 그리고 1509년 식령문과 을과에 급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용헌공 할아버지는 1514년에 급제를 하니까 소세양은 용헌공 할아버지보다 5년 빨리 정계에 진출한 것입니다. 소세양은 배가 아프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디 소세양뿐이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그러면 조선왕조실록의 우찬성 제수를 한 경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사신은 논한다. 사신이라는 사람들은 후세의 그 사간원이죠. 조선왕조실록을 작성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논했습니다. 황사우는 겉으로는 청렴하고 홍손하지만 속은 음흉하고 사특하였다. 행동과 처사가 하나같이 김안로의 조종을 받아서 날마다 자신과 당려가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는 것을 일을 삼았으니 성사가 이루어져 자기가 높이 올라왔다. 그 성사가 이루어져서 자기가 높이 올라왔다. 이 사신이라는 놈은 이렇게 또 기록을 하였습니다. 제일 중요한 얘기는 여기서 나옵니다. 이렇게 자기가 높이 올라갔는데 그러나 아는 자는 그가 언젠가 낭패를 볼 것으로 알고 있었다. 그가 언젠가 낭패를 볼 것으로 알고 있었다. 이 얘기는 빠른 승진을 한 용헌공은 언젠가 그 빠른 승진 때문에 낭패를 볼 것이다 라는 얘기를 조선왕조실록에 딱 기록되어 있습니다. 언젠가는 낭패를 볼 것이다. 이 기록이 용헌공 할아버지를 삭탈관작해 한 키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용헌공 할아버지께서는 빠른 승차 때문에 시기와 질투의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빠른 성차의 두 번의 빠른 성차에 어떤 결과가 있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중종 24년 1529년 1월 19일 용헌공께서 44살 때입니다. 황사우를 대사간에 임명한다.
이에 대해서 빠른 성차다 하고 신하들이 말을 하니까 이것은 임금의 특지다. 딴소리 하지 말아라. 신하들에게 군소리를 하지 말라는 것이죠. 특지다. 자, 이렇게 사관은 대사관이 됐을 때 김안로는 조정이 없었습니다. 파직이 돼서 기양 가서 저 지방에 있었던 것입니다. 전혀 김안로와 관계가 없었던 얘기죠. 이게 임금의 특지다, 특별명령이다 라고 해서 성차를 되는데 많은 신하들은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또 두 번째는 1535년 11월 22일에 우찬성에 제수를 합니다. 우찬성, 빠른 승진에 또 부담을 느낍니다. 그러니까 용헌공께서는 우찬성 황사우가 체직시켜주기를 청하니 윤허하지 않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찬성 황사우가 아뢰기를 신은 본래 재주와 덕이 없어서 지난번 외람된 발탁으로 육경의 자리에 있을 적에도 황공하여 몸둘 바를 알지 못하였습니다. 더구나 이처럼 품계가 높고 책임이 중대한 재상의 자리를 용연한 신으로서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신을 속히 체직시켜 주소서 하니 중종임금은 이렇게 정교를 합니다. 대신이 천망하여 제수한 것이고 또 조정의 공론에서 나온 것이며 높은 품계로 하지만 육경으로서 찬성이 되는 것은 그 차례인 것이다. 사직하지 말라. 이 내용을 좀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하면요. 대신들이 천망하였다. 조정의 공론이었다. 근데 이때는 사실은 김안로가 권력을 잡고 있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김안로의 영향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고 할 수는 없죠. 김안로가 권력을 잡고 있었을 때니까죠. 그리고 조정에는 김안로의 입김이 세서 김안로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그러니까 용헌공 할아버지가 우찬성에 오른 것은, 우찬성이란 뭔가 하면요, 좌찬성 우찬성은 좌의정 우의정, 좌의정 우의정 올라가기 전에 단계입니다. 올라가기 전에 단계니까 높은 품계죠. 종일품입니다. 종일품. 그러니까 육경으로서 찬성되는 것이 그 육경으로서 찬성이 되는 것이 그 차례인 것이다. 사직하지 말라.
이렇게 중종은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후손들은 반드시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용헌공 할아버지께서 죄를 지어서 삭탈 관작을 당하신 것이 아니라 빠른 승진이 주요 원인이 되었고 영일오씨 부인의 고종사촌 오빠인 김안로가 있었기 때문에 문정왕후의 폐위 사건을 주도한 김안로가 용헌공 할아버지의 삭탈 관직의 빌미를 준 것입니다. 후손들은 용헌공 할아버지의 명예 회복을 위하여 역사적 진실을 제대로 알아두어야 되겠기에 반복해서 용헌공 할아버지의 삭탈 관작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서 배포를 하는 것입니다. 1756년 병자보에는 용헌공 할아버지의 삭탈 관작이 부당하다. 김안로 때문이 아니다. 김안로를 멀리했다. 임금의 특지, 특명이 있었기 때문에 승진을 빨리 했다. 이렇게 기록을 했는데 이 기록을 1888년 무자보에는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조광조 난 때 그 시를 쓴 시를 족보에다 쭉 기록을 해놨습니다. 물론 시가 저는 왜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할아버지의 심정을 쓴 시죠. 그러니까 1888년 족보부터는 후손들에게 이나마도 용헌공 할아버지의 삭탈 관작에 대한 부당함을 적어서 후손들에게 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현세 이 족보를 보는 분들은 도대체 용헌공 할아버지가 어떻게 됐는지 몰랐죠. 저도 3년 전에는 용헌공 할아버지께서 삭탈 관작이 됐는지 정말 이상공이라 그랬죠. 우찬성하고 이조판서를 같이 했다고. 이랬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어른들이 그러니까 아예 그런가 보다 이렇게 했는데 이상공을 한 것도 아닙니다. 그것도 거짓입니다. 어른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것이죠. 우찬성을 1535년 11월에 제수를 받으시고 불과 2개월이 지나서 1536년 1월에 다시 이조판서를 제수받으십니다. 그러니까 우찬성은 내려놓은 것이죠. 우찬성 2개월 한 것입니다. 분명히 우찬성이 이조판서보다 높죠. 그렇지만 실세는 누굽니까? 이조판서입니다. 조정의 모든 실세는 이조판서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문중의 역사인데 요 기록을 족보에 제대로 기록해 놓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이죠.
시기와 질투. 참 이 용헌공 할아버지께서는 어찌 보면은 일생에 커다란 영광을 입고 임금의 총애를 받고 사셨다고 할 수 있지만 그 임금의 총애가 결과적으로는 용헌공 할아버지께 독이 돼서 돌아온 것이죠. 더구나 부인의 고종사촌 오빠가 김안로라는 사람이죠. 이 김안로는 사실은 중종의 첫째 딸의 시아버지, 그러니까 사돈입니다. 사돈지간인데 왜 그 김안로를 죽였겠습니까? 자기 부인인 문정왕후를 폐위시키려 했다. 첫 번째 부인을 잃었잖아요. 치마바위 전설의 그 단경왕후인가요? 첫 번째 부인을 잃었는데 또 신하들에게 의해서 또 부인을 또 잃는다. 이건 중종으로서 용납이 안 되는 것이죠. 역사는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족보, 우리 족보와 또 조선시대 역사를 합쳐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죠. 어쨌든 시기와 질투, 남들보다 빠른 성차, 성진은 타인에게 어떤 질시 대상이 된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 용헌공 할아버지 죄입니까? 아니, 용헌공 할아버지께서 뛰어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건데 그 용헌공 할아버지 죄가 아닙니다. 우리는 용헌공 할아버지를 자랑스럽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보다 못난 놈들이 나를 시기 질투하는 그 놈들이 잘못된 것이지 왜 용헌공 할아버지가 잘못됐습니까? 우리 후손들은 우리 할아버지는 이렇게 훌륭하셨다라는 것을 자세히 알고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후손들도 용헌공 할아버지처럼 훌륭한 인물이 되자. 후손들에게 이러한 참교육을 시켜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